스즈키컵 준우승 신태용 감독의 지적 외국 공격수에 의존하는 인니, 국내 선수 키워야. OSEN 서정환 기자. 인도네시아 축구의 문제점은 무엇일까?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 축구대표팀은 1일 싱가포르 국립경기장에서 개최된 2020 AFF 스즈키컵 결승 2차전에서 태국에 2-2로 비겼다. 1차전서 0-4로 완패를 당한 인도네시아는 1무 1패로 준우승에 머물렀다. 인도네시아는 역대 6번째 준우승에 그쳤다. 태국은 역대 6번째 우승으로 최다 우승국의 지위를 지켰다. 태국은 4강전서 박항서 감독의 베트남까지 이기고 우승해 동남아 최강자에 복귀했다. 인도네시아는 잘 싸웠지만 골 결정력이 부족했다. 좋은 찬스가 많았지만 결국 골로 연결하지 못했다. 경기 후 신태용 감독은 우리 팀 약점은 스트라이커다. 인도네시아 리그에서 공격수는 대부분 외국 선수다. 자국 선수가 크기 매우 어렵다고 지적했다. K리그도 갖고 있는 문제점이다. 다만 K리그는 22세 이하 선수 의무 출전 규정으로 국내 선수에게도 기회를 주고 있다. 신 감독은 다른 포지션보다 공격수들이 더 열심히 훈련하고 더 싸워야 한다. 그런 노력 없이는 변화도 없다. 교체된 선수들이 좌절하지 말고 동기부여로 삼아야 한다고 충고했다. 이메일 주소 2022년 1월 2일 게티 이미지즈.